공연을 되게 오랜만에 해요. 그래서 뭔가 <laughs> 이렇게 바로바로 이렇게 소통이 되는 우리 이제 여러분들께 좋은 추억을 만들어 말하는 방법을 까먹어가지고요. 오늘 되게 많이 쌀쌀했잖아요. 그래서 오, 그거 신기하다. <laughs> 그래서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고 감기 걸리니까 여러분들 옷 따뜻하게 입으세요. 저처럼. 원래 땀 흘리고 춥게 있으면 안 되거든요. <laughs> 나와라. <laughs> 네! 팬분들께서 와주셔가지고 이쪽에 많이 계시네. 물론 여기 계신 분들도 반갑습니다. 안녕. 안녕하세요. 어, 태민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죠? 무슨 노래가 혹시 생각이 나시나요? 응? Move. Move. 그리고 또 있나요? 이거 안무 혹시 아, 그러니까 Guilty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어떠셨나요? 어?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네. 더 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Move 안무 아시는 분? 이 정도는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? 오. Guilty 안무 따라해보신 분? 제가 볼 때 누구나 한 번쯤은 해볼 수 있는 안무지 않을까. 사실 이제 미국에 이제 내년에 코첼라라는 공연에서 이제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또 우리나라를 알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또 저를 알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고 뭔가 저한테 있어서 뭔가 되게 의미가 큰, 제가 꽤나 오랜 시간 가수 활동을 아마 아시겠지만 했거든요. 한 십칠 년, 십팔 년 정도 이제 데뷔하고 나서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뭔가 이렇게 또 저에게 새로운 막이 열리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고 그런 제가 어 뭐 힘차게 걸어가는 그런 저의 앞날을 지켜봐 주시고 아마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셨을 거라고 이미 그렇게 생각하는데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한 곡, 딱 한 곡을 저 다음 팀이 이제.